안녕하세요. 이 말을 어디에 적어야 할지 몰라서 여기에라도 남깁니다. 저는 올해 49입니다. 그리고 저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아주 못되게 굴었던 딸입니다. 사람들은 저보고 일찍 철든 아이였다고 했습니다. 학원도 혼자 다니고 도시락도 제가 직접 싸고 학교 가는 길에 엄마가 장바구니 들고 오는 걸 보면 못 본 척 빠르게 걸었습니다. 그때는 그게 어른스러움인 줄 알았습니다. 엄마가 손을 흔들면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친구들이 보지 않게. 엄마는 그럴 때마다 작게 웃고 지나가곤 했습니다. 그 표정을 지금도 정확히 기억합니다. 웃는 입술, 조금 내려간 눈꼬리, 그리고 금방 사라지는 미소. 아빠는 말수가 적은 사람이었습니다. 아침마다 낡은 자전거에 도시락을 묶고 공장으로 가던 사람, 겨울엔 장갑 안에 손난로를 넣고 출근하던 등 퇴근길에 떡볶이 좀 사갈까. 그렇게 말하던 작은 목소리. 저는 늘 아빠의 그 목소리가 창피했습니다. 왜 저렇게 촌스럽게 굴지? 그게 제 마음속 진짜 말이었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자 저는 빠르게 변했습니다. 학원비가 비싸다며 엄마가 한숨을 쉬면 그럼 끊으라고 하세요. 칼같이 잘라 말했습니다. 엄마는 대답 대신 주방 싱크대를 닦았습니다. 물을 잠그는 소리가 유난히 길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손이 얼마나 거칠었는지, 왜 그 손등에 작은 상처들이 늘어있는지 궁금해하지 않았습니다. 궁금해하지 않는 법을 저는 너무 빨리 배웠습니다. 대학에 붙고 나서 아빠가 엄마 몰래 저에게 봉투를 건넸습니다. 축하한다. 내 덕분에 우리가 다 기쁘다. 저는 그 봉투를 엉겁결에 받아들고 그냥 책상 서랍에 넣었습니다. 나중에 봤습니다. 봉투 안에는 낡은 세뱃돈 봉투와 비슷한 종이. 안에 든 건 3만 원뿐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며 웃었습니다. 이걸로 뭘 하라고. 그리고 그날 밤 친구와 술을 마시고 늦게 들어와 부엌에서 물을 마시는 엄마를 보고도 아무 말 없이 방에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엄마가 문틈까지 와서 잠깐 서 있는 걸 느꼈습니다. 그 기척이 사라질 때까지 저는 일부러 숨을 고르게 쉬었습니다. 자고 있는 척. 그게 제 방식이었습니다.
마주 보지 않는 것. 감정이 들어오지 않게 미리 문을 닫아버리는 것. 20살이 넘고 저는 집에서 잘 지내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전화는 짧아졌고 아빠의 문자는 더 짧아졌습니다. 밥 잘 먹어라. 감기 조심해라. 비 온다. 우산. 저는 답장을 종종 미뤘습니다. 혹은 이모티콘 하나로 끝냈습니다. 엄마가 이모티콘을 보내면 제가 보낸 이모티콘을 엄마가 또 저장해 놨던 걸 나중에 알았습니다. 엄마 휴대폰 앨범이 이모티콘 사진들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내가 보낸, 마지못해 보낸 그 작은 그림들. 29. 첫 직장에서 상사가 저를 칭찬했습니다. 센스 있고 똑부러진 친구야. 그 말이 이상하게 자주 떠올랐습니다. 집에 갈 때도, 엄마에게 전화가 와도, 아빠가 문자를 보내도 저는 그 말에 기대 앉았습니다. 나는 센스 있는 사람이야. 나는 현실적인 사람이야. 현실적인 사람은 감상적이지 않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보내오는 느린 안부들은 다 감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은 그냥 그러시는 거지. 나는 바쁘니까. 그리고 바쁜 건 모든 것의 면죄부가 되었습니다. 42. 아빠가 처음 병원에 누웠습니다. 의사가 그렇게 말하더군요. 검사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치료를 바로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 엄마는 두 손을 모으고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수첩을 꺼내 비용, 일정, 필요한 서류를 적었습니다. 현실적으로 하던 제 방식. 아빠가 병실 창가에 앉아 괜찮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저를 더 차갑게 만들었습니다. 괜찮을 리가 없지, 아빠. 하지만 저는 그 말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셋은 서로를 다른 언어로 불렀습니다. 아빠는 괜찮다로, 엄마는 조금만 참자로, 저는 현실적으로로. 우리는 서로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병원비가 쌓일수록 저는 더 계산적이 되었습니다.
간병인을 쓸지, 엄마가 버틸지, 제가 시간 낼지, 회사에 말할지. 엄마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할게. 내가 할 수 있어. 저는 그렇게 대꾸했습니다. 효율적으로 가요, 엄마. 감정 빼고요. 그 말이 제 스스로를 다치게 하는 칼인지 그땐 몰랐습니다. 엄마는 간병인 방명록에 본인의 이름을 꼬박꼬박 적었습니다. 밤 9시, 밤 11시, 새벽 2시, 새벽 4시. 엄마가 깨어있던 시간들. 숫자로만 기록된 길고 얇은 밤. 저는 그 장부를 한 번도 제대로 읽지 않았습니다. 기록은 잘하는데 의미를 읽지는 못하는 사람. 그게 저였습니다. 아빠는 저를 보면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 딸, 잘 컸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마음속으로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미소 뒤에 있는 무언가가 너무 따뜻해서 뜨거운 것에 대일까봐 저는 미리 멀어졌습니다. 그때 엄마는 창가를 닦았습니다. 해가 기울 때면 유리창에 비친 제 얼굴이 잠깐 흔들렸습니다. 그 얼굴이 지금 생각하면 참 낯설고 참 서럽습니다. 아빠는 떠났습니다. 장례식장에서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친척들이 의젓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낯선 승리를 맛보았습니다. 나는 무너지지 않았다. 엄마는 영정 앞에서 혼자 묵묵히 양초를 갈았습니다. 손등에 묻은 초가 굳고 그 위에 또 초가 묻어 층층이 쌓이는 걸 저는 멀리서 잠깐 보기만 했습니다. 그날 밤 엄마는 제게 따뜻한 물수건을 건넸습니다. 피곤하지? 얼굴 좀 닦아. 저는 괜찮아라고 말하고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손에 쥔 물수건이 천천히 식는 동안 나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 후 몇 해, 엄마는 더 작아졌습니다.
말수가 줄고 집안에서 발소리가 가벼워졌습니다. 그 가벼움이 불길하다는 걸 저는 또 늦게 깨달았습니다. 엄마의 손등에 점점 선이 드러났고 주름이 깊어졌습니다. 저는 엄마에게 건강식품을 보냈습니다. 택배 문자를 캡처해서 엄마에게 보내주며 받으면 연락해라고 짧게 남겼습니다. 엄마는 고맙다라고 답했고 몇 시간 뒤에 잘 먹었다라고 다시 답했습니다. 언젠가 엄마가 사진을 하나 보냈습니다. 포장지를 깔끔하게 접어 서랍에 넣어둔 사진. 저는 그 사진을 보고 엄마 또 아깝다 그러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사진 속 포장지엔 작게 접힌 구김, 그리고 내 이름이 적힌 스티커가 조용히 붙어 있었습니다. 엄마는 그걸 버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보낸 모든 작은 것들을 아끼는 사람, 그 사랑을 나는 끝까지 미루었습니다. 엄마는 조용히 쓰러졌습니다. 전화가 왔을 때 저는 회의 중이었습니다. 중요한 회의. 나는 전화를 두 번 넘겼습니다. 세 번째에서야 받았습니다. 의사는 그렇게 말하더군요. 가능하면 빨리 오세요. 그 말의 의미를 저는 끝까지 붙잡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엄마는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나는 엄마를 불렀습니다. 여러 번. 엄마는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손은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금방 식었습니다. 그 과정이 나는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사람의 온도가 이렇게 금방 사라질 수 있다는 게, 그 온도가 사라진 뒤에야 나는 엄마의 손등에 작은 상처들을 모두 세어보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하다가 이렇게 여기가 저기가 조용히 베었을까? 그 상처들을 나는 살아있을 때는 한 번도 제대로 보지 않았습니다. 엄마의 방을 정리하다 서랍에서 봉투를 하나 찾았습니다. 백화점 봉투, 오래된 로고. 안에는 편지가 한 장, 그리고 얇은 카디건 하나가 곱게 접혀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다음 겨울이 오면 이걸 내게 입혀주고 싶었다. 그 아래에 볼펜으로 덧댄 글씨. 올해 겨울은 따뜻했으면 좋겠다, 우리 딸. 나는 그 편지를 바로 접지 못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엄마가 나에게 입혀주고 싶었던 옷. 나는 한 번도 엄마가 입혀주는 옷을 거부하지 않았던가. 엄마, 그런 색은 촌스러워. 엄마, 그런 건 유행 아니야. 나는 엄마의 손을 뿌리치고 내가 골랐던 멋진 것들을 입고 다녔습니다. 그 멋이 지금 나를 어디로 데려다 놓았는지 나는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장례식장에서 나는 울었습니다. 그때는 사람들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의젓하다. 그런 말은 없었습니다. 나는 의젓하지 않았습니다. 흐느끼면서 바닥을 손으로 짚었습니다. 그 바닥이 차갑고 엉망이었습니다. 엄마가 살아있을 때 늘 닦아놓던 그 바닥, 그 바닥이 그날만큼은 지저분했습니다. 나는 그 바닥을 손으로 쓸며 엄마 미안해라고 몇 번이나 중얼거렸습니다. 그 말은 너무 늦게 입 밖으로 나왔습니다. 집에 돌아와 엄마의 휴대폰을 정리했습니다. 비밀번호는 엄마가 늘 쓰던 숫자였습니다. 그 숫자에 내 생일이 들어있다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엄마의 카메라 앨범에는 이상한 사진이 많았습니다. 창틀, 커튼, 내가 보낸 이모티콘, 택배 상자, 그리고 내가 어릴 때 썼던 색연필. 색연필은 짧았습니다.
엄마가 깎아둔 흔적, 나무 껍질이 조금 남아 울퉁불퉁한 몸통, 그리고 부러진 심. 엄마는 그걸 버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걸 보고 오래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엄마의 집에서 잠을 청했지만 잠들지 못했습니다. 새벽 2시에 부엌 불을 켰습니다. 엄마가 쓰던 주전자에 물을 올리고 찬장 문을 열었습니다. 안쪽에 나란히 정리된 그릇들, 깨끗한 유리컵, 잘 접힌 행주. 행주를 들자 그 아래에 작은 쪽지가 있었습니다. 딸아, 컵을 엎지르면 괜찮다. 닦으면 된다. 그 문장을 나는 여러 번 읽었습니다. 엄마는 평생 엎지른 것들을 혼자 닦아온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평생 엎지르기만 하고 돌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부모님께 가장 못되게 굴었던 순간을 고르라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 장면을 고르자면 아빠가 공장 일을 그만두던 날입니다. 이제 좀 쉬어야겠다. 아빠가 그렇게 말했을 때 나는 대답했습니다. 쉬는 게 쉬운 줄 아세요? 아빠, 현실 좀 보세요. 그 말이 아빠의 어깨를 어떻게 내려앉혔는지, 그날 밤 아빠가 베개에 얼굴을 묻고 어떤 숨을 쉬었는지 나는 알지 못했습니다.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장면이 요즘 하루에도 여러 번 떠오릅니다. 그때의 제 얼굴, 그때의 제 목소리, 그때의 제 눈빛. 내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잔인할 수 있었나. 그 누군가가 아버지였다는 게, 그게 나를 지금 무너뜨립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제야 철이 든다고. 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문이 닫히는 소리를 들으면 그 뒤에 서 있던 모든 이유들이 한꺼번에 무너집니다. 그 문은 제가 닫았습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현실적이라는 말로, 의젓하다는 칭찬으로 수없이 닫았습니다. 이제는 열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문 앞에 서성이는 법만 이렇게 늦게 배웠습니다. 사과를 하려고 연습합니다. 거울을 보고 말합니다. 엄마, 미안합니다. 아빠, 죄송합니다. 처음엔 입술이 붙습니다. 두 번째, 목이 메입니다. 세 번째, 무너집니다. 왜 이렇게 쉬운 말을 그때 하지 못했을까요? 왜 사랑한다는 말을 낯간지럽다며 미뤘을까요? 왜 고맙다는 말을 형식적으로만 보냈을까요? 왜 잘 지내냐고 묻는 전화를 회피했을까요? 이 질문들이 밤마다 벽을 두드립니다. 저는 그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TV를 켜두었다가 결국 끄고 어둠 속에서 그 소리를 다시 듣습니다. 저는 지금 엄마의 집을 정리하지 못했습니다. 상자를 열었다. 닫고 붙였다. 뜯고 가베를 붙였다. 찢습니다. 엄마의 냄새가 아직 남아있어서 아빠의 작은 낚싯바늘이 서랍 안쪽에 있어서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 낚싯바늘은 광택이 사라졌습니다. 잡아당긴 흔적, 작은 생들을 끌어올리던 손맛, 아빠가 낚시에서 돌아오면 엄마가 손을 씻겨주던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내가 그 사이를 몇 번이나 지나쳤는지, 오래전 내가 지나친 그 작은 장면들이 지금 나를 잡아 끌어내립니다. 이제야 조금씩 밥을 차려 먹습니다. 엄마가 적어둔 메모를 따라 미역국을 끓여봅니다. 참기름 한 숟갈, 불 새지 않게 미역 숨 죽을 때까지 그대로 해보면 놀랍게도 엄마가 하던 그 맛이 납니다. 국을 떠먹다가 젓가락을 내려놓습니다. 그 맛이 너무 따뜻해서, 그래서 너무 아픕니다. 이 글을 여기에 남깁니다. 저처럼 말할 곳이 없어서 밤마다 벽과 대화하는 사람이 혹시 있을까 봐. 누군가 저에게 이렇게 물어본다면 그럼 지금이라도 뭘 하실 건가요? 저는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엄마가 사두고 못 입힌 그 카디건을 입겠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낚싯바늘이 든 작은 상자를 서랍 제일 앞칸에 놓겠습니다. 버리지 않겠습니다. 숨기지 않겠습니다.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에게 말하겠습니다. 너는 못된 딸이었고 이제라도 무릎을 꿇어야 한다. 그 말이 나를 작게 만들겠지만 그 작아짐의 끝에서 비로소 사람이 되겠지요. 엄마, 아빠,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사랑은 현실보다 먼저 있어야 하는 거였네요. 현실은 조금 모자라도 사랑이 채워주던 그 시절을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저는 늦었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아예 멈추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저는 부모님 앨범을 한 장 한 장 펴보겠습니다. 웃는 사진 앞에서 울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저를 귀하게 여기겠습니다. 부모님이 평생 원하던 대로 여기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야 사람들에게 말해봅니다. 저는 못된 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늦었지만 무릎을 꿇습니다. 엄마, 아빠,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오늘 밤엔 그 말을 작게라도 입 밖으로 내보내며 살아보겠습니다. 혹시 당신에게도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그 마음을 이곳에 남겨주세요. 우리가 함께 들어드릴게요. 당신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댓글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언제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